안녕하십니까, F1낚시 슈퍼몬입니다. 구독하시면 좋은 상품 먼저 봅니다. 자, 오늘도 초특가 상품 한번 준비해 봤습니다. 그러니까 시마노 이제 바다 낚시 가방이고요. RC-031Q 140RW입니다. 145cm인데 조금 이제 넓게 넓게 나온 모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저희가 초특가로 69,000원. <laughs> 말도 안 되는 금액이죠. 69,000원에 택배비 요거는 크다 보니까 저희가 화물 택배로 나가야 돼요. 그래서 택배비 10,000원 해서 79,000원, 79,000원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굉장히 저렴한 가격이고 단 한 대만 있으니까 먼저 집으시는 분이 먼저 가져가시는 겁니다. 그렇게 해가지고 시마노 낚시 가방 한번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먼저 구매를 하고 오시는 거 추천드리고, 이거는 이제 다시는 없을 그런 가격이기 때문에 참고해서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일단 여기 시마노 로고 전반적으로 보이고요. 방수 체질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거 사이드 포켓을 열면은 이런 식으로 뭐 뜰채라든지 뭐 그런 것들, 뜰채나 솔채나 이런 것들 넣을 수 있는 충분한 사이즈가 나옵니다. 그래서 안쪽에도 보면은 가죽으로 되어 있는 부분, 여기 바깥쪽 가죽 부분에 되어 있는 부분 보이고, 굉장히 푹신푹신하게 되어 있어 가지고 충격에도 좀 방지가 되는 그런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안에도 보시면은 완전 새 제품이거든요. 완전 새 제품으로 해가지고 지금 지퍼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큼지막하게 돼 있어서 염분에도 강하고요. 이런 부분들도 일반 플라스틱으로 돼 있어 가지고 굉장히 염분에 강하다는 점, 그 부분 참고해 주시고, 지퍼 같은 경우도 굉장히 크죠. 이런 부분들 다 디테일하게 신경을 쓴 부분입니다. 그래서 안에도 열어보면은 이렇게 모양을 방지하려고 이런 나무 케이스까지 들어가 있고, 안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낚싯대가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. 낚싯대가 최소 뭐 한 3, 4대 이상, 그리고 뜰채까지 해서 뭐 굉장히 많이 들어가는 RW 모델이라서 그렇거든요. RW 이제 넓은 모델이라서 굉장히 많은 수의 수납이 가능할 거라고 생각이 듭니다. 그래서 요 모델 이렇게 안에 낚싯대 끈 묶을 수 있는 모델 그 부분도 있고, 반대쪽도 마찬가지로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. 그래서 요 손잡이와 어깨끈, 어깨끈은 역시 non-slip으로 다 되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고요. 위에도 요 손잡이, 위에 손잡이와 요 거치대, 여기 이제 보통 뜰채 같은 거 많이 다시죠. 뜰채망 같은 거 많이 다시는데 그런 부분들 참고를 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일단 가격이 69,000원에 택비 10,000원 별도 해가지고 79,000원에 판매가 되고 있어요. 79,000원에 유튜브 구독자분들에게만 드리는 혜택이니까 그 부분 참고하셔가지고 구매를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이게 무조건 바로 품절될 거라고 저희 <laughs> 예상을 합니다. 워낙 지금 저희 구독하시는 분들이 알람이 뜨면은 바로바로 구입을 많이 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굉장히 감사드리는 부분이고, 계속해서 주변 좀 많이 추천을 해주셔가지고 저희 조금 더 좋은 물품들이 나올 수 있도록 그렇게 좀 많이 도와주시기 바랍니다. 그래서 시마노 낚시 가방 RC-031Q 145 RW 모델 소개를 해드렸습니다. 네, 다음번에도 좋은 제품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